발견했을 때 즉시 자료를 남겨야 되겠죠. 제라늄의 변이에 대해서 어느 부분에서 변이가 생기는지 볼게요. 이것은 미시즈 매핀이에요. 어, 얼마 전에 위에 삽수는 택배 보낼 때 서비스로 하나씩 잘라놓고 이제 음, 큰 화분에 제대로 심어주려고 이렇게 뽑았더니 어, 그 이전에 궁금해서 이런 건 뭘까? 심은 적이 없는 게 우거져 있어서 궁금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미시즈 매핀의 변이에요. 이 변이는 어디에서 자랐느냐 하면 여기 상부에서 자란 것이 아니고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서 이렇게 음, 초록색 잎으, 잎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또 여기 어, 줄기에서도 보면 이렇게 보세요. 분명히 같은 미시즈매핀 줄기인데 여기 초록색 변이가 왔죠? 변인데 여기 초록색 잎 사이에 약간의 어, 무늬가 있어요. 음, 제라늄을 생산 판매 신고하면서 수없이 관찰해 보니까 제라늄은 온전한 음, 완벽한 개체가 아니더라고요. 어, 현재는 변이가 없어도 또 언젠간 변이가 나타나고, 그래서 어, 어떤 경우에는 구입하지도 않았는데 없는 꽃이 나타났어. 그러면 이거 판매자가 문제인가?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의 변이에 의해서 내가 구입하지 않았던 꽃이 탄생을 해요. 씨앗으로 탄생하는 제라늄이 있는가 하면 변이로 탄생해서 이름은 다르고 똑같은 꽃이 제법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라늄은 뿌리에서도 새순이 돋으면서 변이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줄기에서도 변이가 발생하고, 어, 하우스에서도 지금 몇 가지 복색인 제라늄 무성한데도 품절인 게 음, 변이가 아닌 정상을 판매하기 위해서 아직 상품을 못 올리는 것도 제법 있어요.